깔끔하게 보이는 남성용 린넨 셔츠 추천 BEST 쓰리. 여름이면 린넨 소재가 빛을 발하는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도르 클래식 남성용 팔 컬러 여름 린넨 헨리넥 셔츠예요. 화이트 계열의 여덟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. 린넨 소재로 제작되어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줘요. 헨리넥 디자인으로 세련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. 남성 M부터 엑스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고 세탁 방법과 취급 주의사항은 제품과 함께 안내되니 걱정 마세요. 이번 여름 센스있게 멋내기 좋은 아도르 클래식 남성용 린넨 헨리넥 셔츠 한번 입어보세요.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일 플러스 일 웬트 쿨 린넨 구김방지 링클프리 오버핏 셔츠. 이 셔츠는 루즈한 핏으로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아요. 린넨 소재로 제작되어 땀을 잘 흡수하고 통기성이 좋아요. 열한 가지 다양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오버핏으로 제작되어 편안하게 입을 수 있지만 슬림핏을 원하는 분들은 사이즈를 조금 작게 선택하시면 좋을 거예요. 세탁 방법과 취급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면 오래도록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여름에 시원하게 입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이에이치스타일 남성용 뉴 린넨 롤업 긴팔 셔츠 티브크롭 공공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셔츠는 화이트 계열의 색상으로 헨리넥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어요. 린넨 소재로 가볍고 시원하며 남성 L 사이즈로 제작되어 있어요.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다는 평이 많아요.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팔 길이에 대해 불만을 표현하기도 했어요. 또한 색상이 화면과 다르게 받아지는 경우도 있었답니다. 그래도 대부분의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으며 가벼운 소재와 시원한 착용감으로 봄부터 초가을까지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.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